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 계신 모든 여러분 행복하고 평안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남편을 자살로 잃었습니다. 지금 이렇게 비교적 담담하게 이야기할 수 있다는 게 신기하기도 하네요. 9년 4개월 전, 그러니까 9월 22일 저녁 7시쯤 전화 한 통을 받았는데요. 아침에 일하러 나갔던 남편이 사망했다는 그 이야기를 듣는 순간 저는 아니야, 절대 그럴 수 없어. 도무지 받아들일 수 없고 땅이 뒤집어지고 동시에 꺼지는 암흑, 충격에 빠졌습니다. 영안실로 갔는데 누구와 갔는지 어떻게 갔는지 지금도 기억에 없어요. 세상은 더 이상 이전의 세상이 아니었어요. 남편을 앗아간 세상은 무섭고 위험하고 결코 안전한 곳이 아니었습니다. 한편으로는 난 도대체 뭘 했나? 나란 사람은 누구인가? 남편에게 오직 한 사람이 돼주지 못했다. 남편이 숨을 안 쉬는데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완전한 절망, 완전한 좌절이었어요. 밤이면 지상에서 마지막으로 남편이 어떤 느낌이었을까 떠올리면서 온몸이 격렬하게 떨리고 녹아내렸어요. 가족들과 남편 친구들과 이웃들이 저와 두 아들을 돌보아 주었고요. 우리는 꽉 부둥켜 안고 살아남았습니다. 그런데 아빠가 자살로 돌아가셨다는 이야기를 두 아들한테 할 수가 없었어요. 그 이야기를 듣고 더 충격을 받아서 우리 모두가 완전히 부서져 버릴까 봐 두려웠어요.
그 두려움을 두려워하지 않고 외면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바라볼 때 희망이 보인다. 저는 그 깨달음을 어떤 계기로 인해서 얻을 수 있었습니다. 2014년 4월 16일 새벽이었어요. 저는 꿈을 꿨어요. 산길을 걸어가고 있는데 커다란 동굴이 나타나고 그 동굴을 통과하니까 아주 밝고 넓고 맑고 환한 그런 곳에 도착한 거예요. 근데 거기에 남편이 있었어요. 저는 너무 놀라고 반가워서 여기 있었구나. 죽은 게 아니지? 살아있는 거야. 살아있는 거야. 맞지? 남편은 반갑지 않은 것 같았어요. 저는 멈칫 놀랐죠. 남편이 가까이 다가오더니 저를 보고 이렇게 말했어요. 혜정 씨, 있는 그대로 보세요. 혜정 씨, 있는 그대로 보세요. 저는 말문이 딱 막히고 눈물이 줄줄 흘렀어요. 이게 꿈인지는 알겠는데 깰 것 같고 깨면 이 모든 것이 사라질까 봐 깨지 않기를 바랐는데 눈물을 여전히 흘리고 있는, 울고 있는 저를 발견했습니다. 다시 잠들면 남편을 만날 수 있을까 해서 좀 자보려고 했는데 안 되더라고요. 있는 그대로 보는 것, 인간 지성의 최고 형태죠. 저는 다시 잠들지 못하고 시간을 확인하려다가 저 남쪽 바다에서 배 한 척이 세월호가 물에 잠긴다는 뉴스를 보았습니다. 온 국민이 발을 동동 구르면서 애타게 그 광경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고 저 또한 그랬습니다. 어떠한 사회적 안전망도 없구나 그런 생각이 들면서 나라도 저곳으로 가서 구해야겠다 하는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그렇게 하지 않았죠. 왜 나는 뗏목이라도 타고 가서 저 사람들을 구하지 않는가? 그러면서 제 남편에 대한 회한이 머리를 들기 시작했어요. 너무 괴로웠어요. 내 남편이 지옥 같은 상황에 있을 때 저는 그 지옥에 뛰어들어 살리지 못했어요.
저는 그때 알게 됐습니다. 우리 사회는 긴급 신체 안전망, 응급 정서 안전망이 없다는 것을. 정말 없을까요? 현재 우리나라에서 자살로 사망하는 사람은 매해 13,092명. 하루에 36명, 40분당 1명이 자살로 세상을 떠나고 있습니다. 통계 수치는 빙산의 일각이에요. 삶의 위기가 직접적인 동기로 작용합니다. 자살은 개인적인 선택이 아니라 궁지나 벼랑으로 내몰리는 사회적 죽음이라고 합니다. 자살이라는 죽음의 배는 이렇게 침묵 속으로 가라앉고 있습니다. 그렇게 세상을 떠나는 사람들에게 자기 관리는 자기가 잘했어야지. 무책임한 사람이야. 그리고 가족들에게는 도대체 마누라는 뭐 한 거야. 그러죠. 한국 사회는 압축적인 근대화로 인해서 가족들이 사적인 행복의 영역뿐만 아니라 보건, 복지, 안전 문제까지 모두 떠맡아야 하는 그런 사회가 아닌가. 너무 부담스러운 나머지 만성적인 가족 피로 증후군, 가족 탈진 증후군을 겪고 있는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인식과 대안을 찾을 수가 없고 진정으로 우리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볼 수 없고 알 수 없고 불안과 무기력 위로 둥둥 떠다니는 사회가 아닌가. 그래서 죽을 것 같이 힘든 사람이 살려줘, 살고 싶어, 도와줘 라는 긴급한 신호를 보내면 못 듣는 게 아닐까. 힘들고 외롭고 불안하고 막막한 마음들이 알아달라고 아우성치지만 못 듣는 건 아닐까. 그건 무슨 신호일까? 행복하고 싶어. 평화롭게 살고 싶어. 안심하고 살고 싶어. 생기 있게 우정을 나누며 살고 싶어. 나는 그런 세상에 살고 싶어. 그런 세상을 원해. 그래야 미래가 보이고 아기도 낳잖아. 그런 의미가 아닐까 싶습니다. 저는 꿈속에서 남편이 혜정씨, 있는 그대로 보세요. 그 말을 제 가슴에 등록했습니다. 제가 남편을 기억하는 방식이죠. 두려울 때 외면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그 두려움을 친구 삼아 살기로 한 거예요. 두려움이 알려주는 희망의 메시지를 알고 싶으니까요.
두 아들에게 아빠의 죽음을 이야기하고 거기서부터 출발하고 싶은 절박한 마음이 있었고 거기에 매 순간에 답이 있을 거라고 저는 믿었습니다. 그래서 두 아들에게 이런 취지를 설명하고 동의를 얻어서 함께 대화 모임을 시작했어요. 일주일에 한 번씩 토요일에 하는 거였는데요. 거의 제 날짜에 한 적이 없어요. 어쨌든 지속적으로 이어갔습니다. 시작할 때는 귀찮다, 하기 싫다, 이렇게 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나? 쉬고 싶어. 마칠 때는 우리가 깊이 연결된 것, 우리가 가족이라는 소속감을 느끼는 것, 이게 너무도 소중하고 감사하다. 그렇게 반복하고 반복 속에서 다양하게 이야기들이 펼쳐졌습니다. 그 과정에서 아빠가 자살로 돌아가셨다는 이야기를 할 수 있었어요. 추방당했던 아빠의 죽음을 우리의 일상으로 초대한 겁니다. 그 말을 듣고 큰애는 아빠가 자살로 돌아가셨다는 이야기를 들으니까 내 마음속에 있는 빗장이 풀리는 것 같다. 둘째는 아빠가 보고 싶다. 아빠를 영원히 사랑한다. 우리가 잘 살아가면 좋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그리고 그립고 보고 싶을 때 그 마음을 나누고 우리가 함께 오래 살고 싶었지만 그렇게 하지 못한 아쉬움, 원망도 하고 놀리기도 하고 흉도 보고 아빠를 마음껏 기억한다는 것은 과거에 집착하거나 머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살고 싶은 미래의 예언임을 알았습니다. 우리들은 점점 명랑한 가족이 되어갔어요. 루카치는 명랑함을 고통이 없거나 완전하게 안전한 상태가 아니라고 했습니다. 정체성과 같은 내적인 욕구에 대한 적절한 행동 대응이라고 말을 했어요. 그것은 나에게 중요한 가치를 선택해서 행동으로 사는 것, 저는 그렇게 이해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생명체로서 가장 중요한 본성과 끊어져서 도저히 혼자서는 삶의 길로 돌아올 수 없는 자살 위기자들을 먼저 발견하고 공감하고 가족, 의료진 등 모든 자원과 연결하는, 그걸 알리는 방법을 전하는 자살 예방 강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살 유가족과 따뜻한 친구들이라는 팀을 함께 꾸려서 자살 유가족의 모임인 자조 서클을 만들었고요. 상실과 좌절과 절망을 우리 삶으로 불러들여서 감사함에 머물도록 서로 돕는 애도 프로세스를 가족, 친구, 이웃, 동료들과 함께 가졌고요. 그 다음에 우리 사회의 정서적 안전망 회복을 위한 공동체 대화도 이어갔습니다. 그리고 당사자가 주체가 돼서 세계 자살 유가족의 날을 열었어요. 제가 이 이야기를 왜 하냐면요, 거기서 우리가 배운 것이 있어요. 우리들의 일상에는 삶과 죽음, 죽음에서 다시 태어나는 삶이 있다. 그리고 삶과 죽음이 따로 있지 않다는 것이었습니다. 사실 저는 이 자리에 오는 것이 몹시 두려웠어요. 두려움을 친구 삼아서 이곳에 도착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마치 꿈속의 동굴 끝에서처럼 밝고 맑고 환하고 넓은 여러분들의 따뜻한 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저는 지금 여기 이 순간을 희망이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 함께하면서 세상을 안전하게 만드는 사랑의 빛을 비추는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해요. 서로가 서로를 비추면서 행복하게 살아가면 좋겠습니다. 제 이야기를 들어주시고 한 분 한 분 스스로를 빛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